백이야, 산책 갈래? 가끔씩 시무룩한 표정을 하고 있는 우리 강아지를 보면 심심한가 싶어 산책을 데리고 나가죠. 심심했지? 너랑 비슷한 강아지를 보면 꼬리도 흔들고 재밌게 놀아줬으면 좋겠어. 그럴 수 있지? 빠삐용 깃털 휘날리며 달려나가는 우리 귀염둥이 백이. 그런데 이게 웬일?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놀자고 달려오면 도망가기 바빠요. 에구 무서워라, 안아주세요. 이렇게 뒤돌아 가버리고 꼼짝도 안 하고 불안해요. 하품까지 하고요. 마침내는 이렇게 다른 곳으로 가버려요. 이렇게 매번 친구 사귀기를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강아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니까 강아지가 태어난 지 삼 개월 안에 성격이 형성되는데요. 그 기간에 집에만 있다 보면 이렇게 밖에 나가서 어울리지도 못하고 불안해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강아지는 길게 산책하는 것보다 자주자주 하루 이삼십 분씩 산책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밖에서 친구랑도 놀고 건강하게 잘 성장한다고 하죠. 우리 집 강아지 이제부터라도 밖에 나가서 놀자. 망망망 그렇게 해주세요.